때문에 내일 팔 근육통 생기시겠네요. 꼭 주무시기 전에 아이싱하고 주무세요.
자, 어쨌든 건조는 끝이 나는데 배고프니까 좀 먹고, 오늘은 근데 일찍 자야 돼. 벌써 4시야. 오늘 늦게 갔더니. 들었어요? 엄마가 드나스랑 꽈배기 사놓으셨다고 해서 들렸구나. 드나스 꽈배기 진짜 못생겼다. 맛만 있으면 됐지. 손에 뭐 묻는 걸 진짜 싫어해서 귀찮으면 근데 막 묻히면서 먹어.
사실 나성이 잘리지 않은 통째 도나스와 포크를 들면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앞으로 쓰러지기 때문에 나이프로 잘라서 먹은 후 든다고 합니다.
되거든요? 안 닦았나?
이제 나성은 발에 근육통이 와서 내일 이불을 치우지 못하고 하루 종일 이불에 눌려있다고 한다.
마음대로 생각하셔.
오늘 운동하는 방송인가요? 웨이트 빡시게 하시네요.
맛있다. 야, 나 아이마스 해도 돼?